안녕하세요. 귀족 타이틀 내려놓고 top으로 전향한 남자. 반갑습니다. 금화입니다. 상대는 뚜벅이 킬러 퀸.
삶은 전쟁이다.
삼 렙 전까지는 얌전히 씨에스만 먹으면서 사려주고 집공 못 터뜨리게 거리 조절도 조금씩 해주고 판테온이라고 해서 급하게 플레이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천천히 라인을 당겨요. 니달리 돌거북 먹고 있죠. 퀸 안무빙에 곧바로 W 박아줍니다. 딜교 야무지게 해놨거든요. 무빙 보니까 저쪽도 갱온 것 같은데요. 싸울 준비합시다.
나와 함께 진격해.
어, K 나왔니? 못 잡을 것 같은 퀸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K부터 물어줄게요.
불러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 실수석 유도하시는 심장
굳이 풀은 안 써도 됐을 듯. 퀸 딱 대세요. 스파르타식 딜교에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 저 친구.
적을
어, 이러면 나가린데. 일단 한 턴 빠졌다가 다시 한번 킬각 볼게요. 이분 제가 보기엔 판테온 상대법만 죽어라 독학하신 분 같거든요.
땅을 밟고 서 있는
이 경우 라인전 솔킬은 물 건너갔다고 봐야 돼요. 역시 로밍이 답이다. 레오나 애쉬 조합이면 두말할 것 없이 더블 킬이에요. 얼른 들어가요. 뒤는 내가 책임져 줄 테니. 어딜 도망가. 이리 와. 진정한 상남자는 킬 양보 따위 하지 않아. 따서 갚을게 애쉬야. 길어진 창. 이번에는 W 반응 못하셨네요. 죽으셔야겠는데. 불나방 컷.
설치
스노우볼 야무지게 굴려볼까요?
싸움은 계속된다.
잘 안 들려요.
아군이 당
이 생중은 필요 없.
퀸은 백 퍼센트 이거 먹으러 옵니다. R키 미리 눌러주고 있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가 포탑을 치려는 그 즉시 궁 써주세요. 비록 십이 점 칠 패치 궁극기 속도 상향 때문에 궁창은 못 맞췄지만 상대가 뚜벅이면 어지간해선 다 맞출 수 있어요.
인간으로 죽는 영광을 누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이름이 도전하기 위한 목표일 뿐이다.
거기 와든데 밑에 니달리랑 르블랑이 올라오고 있어서 잡겠는데요.
학살 중입니다.
매반 보고 게임하는 케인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 게이드 갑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웬 떡이야? 다 잡아요 그냥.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네 마지막 내 존재를 따라주는 일어나서 다시 덤벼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당해낼 수 있겠느냐? 상당히 버거운 싸움이 될 거라고요.
자비도 없고
적 정글을 죽였으니 전리품을 챙겨야겠지. 어? 리시요? 우리 아이 영양간식 돌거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쉬궁 너무 좋고 노머고 컷.
전설의
bottom 사일러스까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제 뒤에 추격자가 좀 많이 붙었는데 쟤네도 우리 봤나본데 전투 준비. 오케이, 끌어들였어요. 싹 다 구속해버려. 계속 쫓아요. 어차피 녀석은 도가내든 쥐새끼에 불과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어? 지, 찌찌뽕. 이제는 서러워 애쉬궁을 맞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서로. 노머고 컷. 어딜 그리 급하게 가세요. 집까지 바래다 드릴게요. 끈질기네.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그냥 딱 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이름을 저 하늘에 외쳐주마.
무지성으로 들어가도 되겠는데요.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탑판테온 원거리 상대로 카운터 치는 거 나쁘지 않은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죠.
승리.